<laughs> 정말 그래도 되는 거야?
물론이지.
<laughs> 그래, 부탁이니 들어주지. <laughs>
나를 없앤다고? 자, 장난이지?
이 꼬맹이를 없애버린다면 내가 살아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적당히 하고 있었다만 직접 이렇게 말해주니 마음 놓고 비맛을 봐주마!
진짜야? 진짜? 나 이렇게 허무하게 허무하게 없어질 수 없어! 목숨을 걸고 싸움을 하고 있다고? 그게 나와 이 녀석의 차이라면 나도 죽기 살기로 싸워주마! 아직이야!
어쭈, 공중 도약까지 좋은 능력을 습득했구만.
아직 타격이
전력이다!
이렇게 큰 데미지는 두 번은 못 견뎌! 감자! 피했어.
오, 전투 센스도 괜찮고.
아직이야. 아직!
뭐야, 이 매가리 없는 발차기는.
조금만 더!
<laughs> 그렇군. 아까 공격이 혼신의 공격이었나? 멍청하긴. 그래, 객기를 부려봤자 너는 꼬맹이일 뿐이야!
지금이야!
뭐야? 충격파는!
더 이상
지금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?
<laughs> 아쉽게 됐구나, 꼬맹이. 나 진짜로 정신을 잃을 뻔했다고. 그런데 이걸 어쩌냐. 나는 아직 움직일 수 있걸랑. 걸어. 너는 여기서 사라지는 거야.